저희 이 Shape of You 뒤에 Hello Baby 하는데 그 부분을 같이 떼창해 주실 줄은 전혀 예상을 못했거든요.
그러니까요. 와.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와.
아,
정말
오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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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아이. 좋아요.
좋아요.
오늘 박자 오케이.
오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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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아이.
셋, 넷.
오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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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아이.
Two.
Three.
Hello baby, 나는 세카시 이게 슈퍼 부르잖아. Hello baby, 나는 세카시 이게 슈퍼 부르잖아. Hello baby, 나는 세카시 이게 슈퍼 부르잖아. Hello baby, 나는 세카시 이게 슈퍼 부르잖아.
이게
와.
와, 이런 날이 오다니.
와, 마지막 곡을 남겨놓고 있는데 어느새 너무 아쉽네요.
아,
제가 너무 너무 달린 것 같아요.
저 이분들이
지금 뭐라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개인기를 하든 뭘 하든.
아니 굉장히 온순하셨거든요.
아,
굉장히 얌전하셨거든요. 마지막 곡이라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까 댄버스 부인이랑 거기 나오셨어요 지금. 아까 댄버스 부인 나오셨어요.
아,
에,
아니, 아니야 그분 나오셨는데 네.
어, 민규 씨 개인기잖아요.
아 그 제 개인기였는데.
댄버스 부인.
근데 <laughs>
일 인 이 역 레베카? 일 인 이 역 레베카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줘요.
자, 지금 아, 이, 이 호응을 그냥 넘어갈 수가 없잖아요.
아니 근데 제가 아까 주연 선배님과 지혜 선배님을 욕볼 수 없어요.
아, 일 인 이 역 가능합니다.
근데 그 일 인 이 역이잖아요? 제가 하잖아요? 그러면 그분들의
욕부인이 아닙니다. 이건 오마주입니다.
조민규, 조민규.
오마주. 존경을 담은, 존경을 담은 커버죠.
빨리 시간 가니까 빨리 해야 돼.
아, 자, 자,
자, 리버브 넣어주세요.
네, 어, 민규 씨에게 리버브 좀 부탁드립니다.
왜 나에게 그 드레스를 입힌 거죠? 그 윈터 부인의 자리를 차지하려 했으니까. 밤 바다에 비친 신음소리가 저주를 부르고 검은 그림자들이 창문 틈으로 눈을 떠다 눈을 던져 다 도망쳐. 밤마다 스며있는 음습한 이 기운 바로 그녀의 긴 그림자. 레베카 지금 어디 있든 멈출 수 없네. 심장 소리 들려와 바람이 부르는 그 노래. 레베카 나의 레베카 어서 돌아와 여기 맨덜리로. 레베카 아니,
아니야, 어디 갔어요? 아니야.
와,
예, 아,
야, 잘한다.
아, 멋있었어요.
아니, 저희도 이 곡을 풀로 처음 들어봤어요.
맞아.
네.
내려가고 싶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정말.
아, 근데 그 아니야, 아니야는 어느, 언제 나온 거예요?
아, 뒤에 이 분이 아냐 그녀 하면서 이제 그 하는 같이 절규하는 장면이 있어요.
예, 아, 너무 멋있었어요.
예, 그래요. 하,
어, 박수 한 번만.
정말 선배님 너무 죄송합니다. 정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예, 아,
네, 어, 네, 정말
어, 근데, 아, 진짜 좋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좋았어요.
예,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하는데 아니야!
어, 민,
하시는데요?
어, 민규 씨 덕분에 남은 곡과 어, 저희가 급히 준비한 앵콜곡까지 포함하면 시간이 딱 맞을 것 같아요.
예, 좋습니다.
좋아요. 그럼 마지막 곡, 마지막 곡 조수미 선배님의 챔피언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